이재명 십이월 달 운세예요. 지금으로부터예요. 십일월 이십일일이에요. 읽는 날짜가. 제가 앞으로 읽지 않으려고 아침에 글을 썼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댓글에 친명이 아닌 사람들이 비, 이상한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썼는지 친명이 아닌 사람들이 뭐 이상한 짓들을 하고 다닌다. 이재명을 오히려 반감을 일으키게끔 한다는 뜻으로 글을 썼길래 내가 제가 썼던 글을 지웠어요. 저한테 얼마나 악발이 사악한 말을 했는지 차단시켰어요. 두 사람 다. 댓글 거기 대댓글 다는 사람까지. 정신이 번쩍 났어요. 그 사람 글을 읽고. 진짜 그럴 수 있겠구나. 친명도 아닌 것들이 친명인 척, 이재명 지지자인 척. 이재명 대표 십이월 달 운세가 왜 이렇게 좋지? 되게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근데 뭔가 하나 좀 시끄러운 게 들어오긴 들어올 거예요. 어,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재명 대표가 십일월 달 아마 재판을, 재판에 조금 안 좋지 않을까 했는데, 이 운세로 봐서는 조금 좋지 않은 일 그 뒤로부터는 쫙 나가요. 좋다는 소리예요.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고 새로운, 새로운 일을 하게 돼요. 새로운 어떤 자, 새로운 직업을 얻는다든지 새로운 자리에 앉는다든지 새로운 일을 하게 되는, 이거는 내가 생각할 때 어, 앞으로 대통령이 된다 소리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리고 소원을 이루어요. 이거는 십이월 달만에 국한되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진실들이 다 터져나오게 되고 이재명 대표를 죽여라 죽여라 하는 세력들이 뒤에 있어요. 너무너무 괴로워하고 이 내 자, 지금 이 상황을 벗어나고자 뭐 엄청 애를 쓰고 칭칭칭칭 묶여있는 시간이 잠깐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잠깐 동안은. 그런데 그 뒤로부터 새로운 출발을 하게 돼요. 새로운 일을 하게 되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되고 그리고 꿈을 이루게 되고 법정에 가서 이기게 돼요. 그런데 잠깐 발이 묶여요 또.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위에 앉게 돼요. 이거는 내가 생각할 때 십이월 달만 국한된 건 아닐 거예요. 앞으로 이재명 대표는 이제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내가 자그마치 삼 년 정도를 이재명 대표 리딩을 했어요. 여태까지. 그러면 쭉 봐오던 분들은 내가 무슨 소리를 해도 다 믿어요. 다 믿어요. 그런데 가끔씩 툭 튀어나와서 나보고 좆을 까고 있대요. 김, 저, 김동영, 정동영, 그 정동영 씨하고 송영길 씨도 대타로 앞으로 대, 대권으로 나와도 괜찮은 사람들이다. 그 이재명 대표 혼자서 팔 년, 십이 년, 이십사 년 해먹어요? 당연히 후사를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뒤를. 뒤에 올 사람들을 길러야 되고 빨리. 대통령 올라가는 순간 대통령 될 사람을 민주당은 빨리 또 길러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후보감들을 지금부터 물색을 해야 돼요. 이재명은 다음 대통령이고. 나보고 잣을 까고 있대요. 여자가 어떻게 좆을 까냐? 뜻이나 알고 쓰냐? 쫓아버렸어요. 그 밑에다가 내가 정치를 몰라서 Cecil, Cecil이 정치를 몰라서 너도 나가. 너도 나가. 때리는 시애미보다 말리는 시, 시어머니, 시애미보다 때, 말리는 시, 시누이가 더 꼴보기 싫다고 너도 나가. 그런 사람들은 내 채널에 필요 없어요. 구독자 수 늘려줄 필요도 없어요. 구독자도 아니에요, 그것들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그런데 그 밑에 어떤 남자예요. 친명이 아닌 사람들이 이런 짓 하고 다니는 것 같다 하길래 내가, 내가 써, 화가 나서 썼던 글을 치, 내, 내리고 리딩을 지금 앉아서 하고 있는 거예요. 안 하려고 그랬어요. 멤버로 다 돌리려고 그랬어요. 너무 이상한 것들이 많이 겨들어오기 때문에. 그런데 이재명 이겨요. 이재명은 승리의 월계관을 쓰고 돌아오게 돼요. 전쟁에서 이긴다고요. 반드시 이기게 돼 있어요. 다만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안에, 그 전에. 그걸 조심해야 돼요. 재판을 볼게요. 십일월 이십오일 날 재판이라 그랬죠. 이재명 대표가 재판에 이긴다. 기대 많이 걸지 마세요. 굉장히 어, 함정을 계속 팔 거예요. 끌려 내려오는 순간까지도. 저것들은 질긴 것들이에요. 재판 나오고 있죠.
분명히 조작질로 이재명을 죽이려고 할 거예요. 큰 기대를 그래서 하지 말아야 돼요. 이기기 힘들어요. 재판에. 재판에 아마 똑같은 비슷한 어, 그 판, 판결을 내릴 거예요. 이것들이 다 짜고 하는 거예요. 짜고. 이재명 대표가 이번 재판에는 져요. 지게 되고 음, 또 발목이 또 붙잡히게 돼요. 그리고 엄청 걱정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게 조작이 들어갔거든요. 조작이 들어가 있고 이 심도 기대하지 마세요. 굉장히 크게 실망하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전체적인 리딩을 하기를 잘했어요. 전체적인 리딩은 굉장히 좋아요. 이번 질문은 최, 최후의 이재명은 이긴다. 최후의 이재명이 승자가 된다. 질문이 그거예요. 승자가 될까? 이거 보세요. 제가 이 카드 아까 리딩할 때 맨 밑에 있던 카드였어요. 이게. 승자가 된다고 제가 그랬죠. 아마 한번 깨질 거예요. 이재명 대표. 깨진, 이거 이재, 이, 이자가 분명히 이재명을 죽이려고 최후의 칼을 뽑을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어, 조작을 해요. 조작을 하는데 아직까지도 힘든 시간을 좀 거쳐야 돼요. 대혼란도 거쳐야 되고. 그런데 도움을 받게 되고 이제 뒤집어져요. 여지껏 힘들었던 시간이 뒤집어지는 시간이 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확률로 보면 오십 퍼센트의 승자가 된다가 나오지만 아직까지는 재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리딩이 나오는 거예요. 조작으로 어, 재판을 이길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가서는 이재명이 이길 거예요.